하나님이 귀히 여겨주셔서 이 오벳에돔을 축복하신 것을 보는 것입니다. 그 생각이 납니다. 우리 주님이 십자가를 지고 가실 때에 도무지 주님이 십자가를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. 기력이 없어서 도무지 지고 갈 수가 없는 그때에 선택된 사람, 그렇죠? 그 사람을 우리는 기억하고 있지 않습니까? 바로 그처럼 오벳에돔도 아무도 아무도 이 하나님의 궤를 감당하지 못하고 원치 아니하고 버렸을 때 하나님께 택함을 받고 부르심을 받고 이 십자가와 같은 언약궤를 자기의 온 마음으로 자기 삶에 품었.